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아노라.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오늘부터 저희는 디모데전서를 묵상하게 됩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복음을 위한 율법이라는 제목입니다. 어, 조은강 작가의 왜 나는 진정한 친구 하나 없는 걸까 라는 책에 보니 가까이 해야 할 사람의 유형과 멀리 해야 할 사람의 유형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멀리 해야 할 사람들에 대해서 특이한 표현을 썼는데 에너지 뱀파이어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사람을 만나면 에너지를 빼앗기게 되고 자존감이 떨어지고 마음이 힘들어지는 유형을 이렇게 부르는 것을 봤습니다. 총 여덟 가지 에너지 뱀파이어가 있다고 하는데 내가 그런 사람은 아닌지 한번 확인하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유형, 항상 우는 소리를 늘어놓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남의 약점을 공격하는 사람. 세 번째, 연극 배우처럼 현실을 과장하는 사람. 네 번째, 영혼 없이 사교적인 사람. 다섯 번째, 습관적으로 나를 반대하는 쪽에 서는 사람. 여섯 번째, 시간 개념과 예의가 없는 사람. 일곱 번째, 자기에게만 특별 대우를 기대하는 사람. 여덟 번째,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
이런 유형을 멀리해야 할 에너지 뱀파이어 유형이라고 합니다. 어, 여러분은 어떤 유형에 속하시나요? 어, 그런데 오늘 이 이야기를 한 이유는 오늘 본문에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이 에베소라고 하는 지역에 바울이 떠나고 영적 뱀파이어가 있는 힘든 사람들 속에서 사역을 하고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얼마나 고난이겠습니까? 오늘 바울은 이런 디모데의 고충을 알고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먼저 자신을 소개하고 있죠. 일 절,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 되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늘 바울은요, 사도가 된 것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직분이 그냥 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그 일을 감당하도록 부르시고 명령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관점으로 본다면 우리도 지금 역할과 직분이 그냥 저절로 되어졌거나 우연으로 되었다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 관점으로 내가 목회자가 됨도, 집사가 됨도, 목자와 부목자가 됨도, 리더가 됨도 다 그리스도의 명령이라는 것이죠. 심지어 가정에서 엄마가 되고 가장이 되고 아내와 남편이 된 것도 다 그리스도의 명령으로 받게 된 역할과 자리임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되어진 현재의 역할, 자리들이 그리스도의 명령으로 된 것을 모른다면 때에 맞는 순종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명령이라는 것을 모르면 내 마음대로 하게 된다는 것이죠. 바울은 어떻습니까? 명령을 알았기에 사도로서 역할의 때에 끝까지 감당하고 순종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올해 이번 교육부서 교사 선생님들 모두에게 교사 서약서를 쓰게 했습니다. 서약서 일 번의 항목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나는 교사라는 자리가 사람의 부르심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부르심으로 교사가 되었음을 인정하고 믿습니다. 교사라는 직분 하나도 그냥 우연으로 온 것이 아니라 명령이라는 것이죠. 명령임을 깨달을 때 피하지 않고 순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절에 드디어 편지의 대상이 나옵니다. 믿음 안에서 참 아들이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바울은 힘든 환경 가운데 있는 디모데에게 편지를 씁니다. 그런데 바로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죠. 처음에 먼저 위로와 격려와 칭찬하는 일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한 위로는 그냥 인간적 위로가 아닙니다. 바울이 하고 있는 위로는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이렇게 축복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람의 위로는 있다가도 없고 이 편지는 나중에 잊혀지거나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사역을 감당하면서 고난 가운데 있으면서 끝까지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사람의 위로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었다는 것이죠. 복음 안에서 가장 가깝고 가장 잘 안다고 하는 바울이지만 그 바울의 말보다 크신 주님의 은혜, 긍휼, 평강이 있도록 기도해 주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신앙생활하다가 또는 사명 감당하다가 힘든 환경 가운데 낙심하고 있는 디모데 같은 지체들이 있습니다. 그런 지체와 목장 식구에게 우리는 때를 따라 편지를 해야 합니다. 간단한 메시지로, 톡으로, 전화로, 아니면 챙겨주는 것으로 위로의 격려의 말도 필요하지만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께로는 은혜와 긍휼과 평강을 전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이것을 전하는, 이것을 적용할 수 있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삼 절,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너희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사실 디모데가 힘든 환경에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은 바울의 특별한 부탁과 명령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에베소를 떠나면서 이 에베소 교회를 디모데에게 맡겼다는 사실이죠. 그런데 이 에베소 교회는 어떻습니까? 문제가 적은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디모데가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 힘든 문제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첫 번째 문제가 나오죠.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교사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교훈은 다른 말로 다른 복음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이 아니라 자꾸 가라지 복음을 섞어서 전하는 자들이 있으니 복음이 흐려지고 본질이 자꾸 변질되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로잡고 너는 이것을 가르치지 못하도록 말하라 라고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또 어떻습니까? 사 절에 보니까 신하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그런데 이 교회는 또 다른 문제가 나옵니다. 신하와 족보에 강하게 집착하고 몰두하고 있었다는 사실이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것에 몰두하게 된 이유는 자신들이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과 같은 믿음의 조상들의 특별한 후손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자꾸 자기의 조상들을 과대평가하게 되고 자신의 집안과 족보를 미화하기까지 이르게 됩니다. 자기 자신이 더 좋은 혈통, 더 좋은 집안, 대단한 족보를 갖고 있다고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은 논쟁을 만들고 변론을 만들어내게 되더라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내 중심적이고 내가 인정받으려고 자꾸 드러내고 주장하다 보면 남들을 무시하게 되고 남들을 낮추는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결국은 내 자신을 미화하게 되고 내가 남들보다 낫다는 것을 계속 주장하다 보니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무너뜨리게 되고 하나님의 경륜이 아닌 언쟁을 일으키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참 믿음이 아니라고 합니다. 참 믿음과 이러한 것은 어떤 차이가 있다고 합니까? 오 절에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그런데요, 에베소 교회의 다른 교훈, 즉 거짓 믿음은 참 믿음과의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참 믿음은 시기 질투가 아니가 아니라 사랑으로 나온다는 것이죠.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에서 남을 나보다 여기게 여기는 사랑이 나오게 된다는 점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보여주신 일이고 행하신 모본인 것이죠. 내 믿음이 참인가 거짓인가는 그 열매인 사랑으로 보면 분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믿음은 참 믿음인가 한번 분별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육 절 칠 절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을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가 말하는 것이나 자기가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런데 에베소 교인들이 이런 참 믿음에서 벗어나서 헛된 말에 빠져 서로 누가 옳은지 누가 더 믿음의 후손인지를 나타내려 하다 보니 서로가 점점 율법의 선생이 되기를 힘쓴다는 겁니다. 그러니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고 그 말을 한다는 것이죠. 율법의 선생으로 율법에 대해서 말은 잘하는데 그 율법의 의미가 무엇인지 행하지도 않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들이 율법이 무엇인지 모르니 잘못 쓰고 있다는 것이죠. 저희 둘째 아들이 어리니까 주방을 자꾸 뒤지다가 칼이 뭔지를 모르고 그 칼을 막 뽑아서 엄마에게 가져다 주는데 얼마나 이게 위험하겠습니까? 율법이 뭔지를 모르면 제대로 쓸 수 없듯이 칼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어떻게 쓰는지 알지 못하고 위험하다라는 것이죠. 팔 절에 보니 그러나 율법은 사람이 그것을 적법하게 쓰면 선한 것임을 우리가 아노라. 이들이 율법을 악하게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갖고 어떻게 쓰는 것이 잘 쓰는 것이고 어떻게 쓰는 것이 악하게 쓰는 것일까요?
율법은 자기의 죄를 깨닫는 데 쓰면 적법하게 쓰고 선한 것이 되는 것이고, 율법을 거울이 되어서 죄를 깨닫게 해주면 그것은 나에게 좋은 것이 된다는 것이죠. 율법을 나에게 들이대어서 덕이 되고 선기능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악하게 쓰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율법을 칼을 들이밀듯이 남에게 자꾸 들이미는 것입니다. 자신은 거울도 보지 않으면서 상대방의 얼굴을 보라고 자꾸 들이밀게 되고 넌 이게 잘못되었다라고 얘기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악용이고 불의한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누구를 위해서 이 율법을 세웠다고 합니까? 구 절에 나오죠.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해서 세운 것이 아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위해서 세웠다고 말씀하십니다. 율법은 악인들, 불의한 자들 위해 세웠습니다. 왜입니까? 율법을 통해서 불의를 버리고 회개하라고 세웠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 율법을 갖고 나의 의로움을 세우려고 하거나 남을 깎아내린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자리에 내가 서게 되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본문에 총 열다섯 가지 종류의 불의한 자가 나옵니다. 불법한 자, 복종하지 않는 자, 경건치 아니한 자, 죄인, 거룩하지 아니한 자, 망령된 자, 아버지를 죽이는 자, 어머니를 죽이는 자, 살인한 자, 음행하는 자, 남색하는 자, 인신매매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 거짓 맹세하는 자, 기타 교훈을 거스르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이 열다섯 가지에 안 들어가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기 때문에 그 누구도 정죄할 수 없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오직 살 길은 자신이 율법을 자기에게 들이대어서 오직 회개만이 살 길이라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큐티 말씀을 통해서 회개함으로 율법을 적법하게 쓰며 나에게 맡긴 직분과 역할, 자리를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적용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수의 명령을 따라 맡게 된 직분, 역할, 나의 자리는 무엇입니까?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기를 편지해야 할 사람은 누구인가요? 나의 믿음의 열매는 나를 드러내는 교만으로 나타나고 있나요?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사랑으로 열매 맺고 있나요? 나는 율법으로 내 죄를 보고 회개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율법으로 남의 죄를 보고 나의 의로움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내 의로움을 세우기 위해서 깎아내리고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의 명령을 따라 목사의 직분을 받게 하시고 오늘도 저에게 맡겨진 교회와 교육부서와 세비청의 큐티 말씀으로 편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혹시나 힘들어하고 지쳐있고 낙심하고 있는 영혼에게 오늘 사람의 말로도 격려하고 위로하지만 주님, 주께로 오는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넘치도록 축복하며 기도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율법과 말씀을 내 죄를 깨닫는 거울로 주셨습니다. 이것으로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나의 의로움을 드러내지 않게 해주시고 참 회개를 하여서 적법하게 말씀을 사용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참 믿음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없는 믿음으로 나오는 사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나의 믿음과 나의 신앙이 시기와 질투와 미움과 분노와 원망의 악한 열매를 맺는 에베소의 신앙이 아닌지 돌아보게 해주시고 오늘도 회개만이 살 길임을 깨닫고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의 열대, 열다섯 가지 죄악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시고 한국 교회의 죄악이 나의 죄악임을 주님 보게 하셔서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